야, 이거라도 하고 있을까? 나 지금 이거 컨텐츠 하려고 샀는데 거짓말 탐지기 거탐 한번 가볼까요? 자, 질문 도네로 바꿔. <laughs> 아, 장난이고요. 아, 질문. 나는 작다. 나는 작지 않다. 음, 아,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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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다음, 다음. 여캠을 좋아한다. 좋아한대요? 좋아하면 안 돼? 나 좋아하면 안 되냐? 아, 오, 이 원정상 미친 새끼.
남의 집에서 똥 싸고 물 안 내린 적 있다 없다.
<laughs> 야, 이거 <laughs> 너, <laughs> 너 누구야, 씨발. 너, 야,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저 새끼 누구야? 어떻게 알았지? 있다. 아, 진짜 있긴 했었는데. <laughs> 아니, 지수형 집 가가지고 나 똥을 한번 싼 적이 있거든요? 똥을 <laughs> 싸고 진짜 깜빡한 거야. 그러고 바로 씻었나 했을 거야. 그래가지고 깜빡했는데 지수형이 <laughs> 그거 보더니 야, 이 씨발라마, 똥을 싸고 물을 쳐 안 내려 씨발라마 하면서. 아, 이거 유튜브 각 한번 뽑아볼까? 나는 심자문이 좋다. 어? It's beautiful life. 난 너의 곁에 있을게. 나는 심자문이랑 우결한 게 나의 사심이었다. Yes. It's beautiful life. 아, 근데 지금 심자문이 하필 몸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지금 심자문 몸이 아파서 오늘 원래 합방하기로 했다가 합방 안 한 거거든요? 나는 지금 아픈 심자문이 걱정돼서 찾아가고 싶다. Yes. 어?
왜 진실만 뜨냐?
야, 이거 <laughs> 야, 근데 이거 진실만, 야, 왜 이렇게 진실이 잘 뜨냐? 진짜 진실만을 얘기하는 건가? 내가? 나는 심자문이랑 진결을 하고 싶다. 어머! 이거 어떡하지? 아, 이거 참, 이거 진짜, 아, 이러면 유튜브 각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. 아, 잠깐만. 내 이상형은 심자문이다. Yes. Oh my God! 야, 뭐야 이거? 뭐 있나 장치가? 이게 뜯었냐고요? 아니, 내가 어떻게 그걸 뜯어가지고 뭐 내가 맥가이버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조정해요? 나는 아기다. 난 아기다.
예? 야, 이거 <laughs> 야, 이거 고장났냐? 난 여자다. 난 여자다. 난 여자로 태어났다. 아!
그 전까지 리을응 진심이었음.
이거 들켜버렸네. 심자몬을 향한 나의 마음. 심자몬 클립 같은 거 없나? 한번 보고 올까? 심자몬 코카인이 있네. 한번 봐볼까? 잠깐만, 이거 거탐하면서 하자. 오케이, 해볼게요. 나는 심자몬이 섹시하다. Yes. 아, 이거 나쁘지 않구만. 아, 심카인. 이 여자친구의 춤 나쁘지 않구만. 여자친구 역캠이구만, 완전. Oh my god! 하나만 더 볼까? 아, 카라미가 붙어있잖아. 카라미 없다고 생각하고 볼게요. 카라미를 가리자. 카라미 위에 내가 있자. 봐볼게요.
자기.
아니 씨, 나 또 나 나오지 이거. 또 나.
아, 씨발! 아, 안 볼래. <laughs> 아, 씨발. 야! 아, 나 진짜. 마지막으로 하나 질문해볼까? 나는 오늘 했던 모든 말들이 진실이다. 아! 어. 자, 다음 컨텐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누나 미안. 미안하다 됐어요. 튀어!